안녕하세요. 태양입니다. 오늘 할 맵은 바로 바운스볼이라는 탈출맵인가? 네, 그런 겁니다. 네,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바운스 볼 제작자. 점프맵을 깨고 별을 구멍에 넣으시오. 별. 아, 이게 별이구나. 아, 이렇게 넣으란 거겠죠? 아, 별을 뭐야, 별이. 별을 설치하고 아무것도 없네요. 그럼 딱 열리네요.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하겠습니다. 아주 쉽군. 이 정도야. 바운스 볼 같네요. 별. 별이 노란색 별 같네요. 한 단계 더 어려워졌어. 하지만 나에게 쉽지. 아주 쉬워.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군. 이건 뭐지? 드로퍼와 파쿠르군. 죽지가 않는. 이럴 수가. 죽었군. 제가 죽었습니다. 망했습니다. 또 죽었습니다. 망했습니다. 제가 오늘 좀 성격이 쿨해졌어요. 오케이. 이제 죽지 않는다. 사나이니까. 사나이는 죽지 않아. 뭐야? 아, 이런.
벌써 다 깼군. 역시 난 이로써 끝. 다시 깨겠습니다. 너무 짧으니까. 잘하는 것 같네요, 제가. 이렇게 또 떨어져 사망해주고 좀 죽어줘야지 맛깔나네요. 아, 이런. 아, 이거는 약간의 실수였습니다. 죽어줘야 맛깔나니까요. 아, 이런, 이것도 실수예요. 왜냐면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. 제가 요즘 방송을 안 찍은 이유가 있어요. 너무 바빴어요. 스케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, 방송을 잘 못 찍었네요. 플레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엔딩과 엔딩이 없나?
이거 N이에요. 제가 엔딩을 만들게요. 제작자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엔딩이 없어가지고 제가 만들게요. 와, 엔드 아주 어설프네요.
바운스 볼 3단계, 4단계, 5단계, 몇 단계까지 있지? 4단계? 5단계? 6단계까지 있나? 됐어. 뭐야, 니 왜 타 있어? 헛, 엔드. 와! 엔딩을 제가 만들어서 아주 어설프네요. 제작자님 아주 죄송합니다. 엔딩을 마음대로 만들어서 네, 죄송하고요. 제가 3번 깼네요. 네, 엔딩 만드는 시간도 합쳐서 그래서 엔딩도 만들고 3번 깨서 시간이 아주 딱 맞게 끝났네요. 네, 제작자님한테 사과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엔딩을 마음대로 만들어서 사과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쉽네요. 네, 생각했던 것보다 쉽네요. 그래서 아주 재밌네요. 여러분도 한번 깔아보세요. 바운스 볼. 아주 재밌어요. 여기까지 태양했고요. 네, 다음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안녕.